웬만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는 브랜드에서는 대부분 다 시작을 한, 하는 케이스인데요. 해당 브랜드의 자체 계정을 만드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문스터치. 이제 겨울이 되고 추워지면서 또 작년 십이월에 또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어, 창업 시장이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외식업 시장이 지금 경기가 되게 안 좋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어, 프랜차이즈, 이번에는 프랜차이즈에 관련된 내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제가 프랜차이즈 마케팅을 지금 십 년째 하고 있는데요. 가맹점 모집을 하는 창업 광고도 되게 힘든 상황이고, 거기다가 또 마케팅의 트렌드라던가 아니면 프랜차이즈 가맹 광고, 창업 광고의 트렌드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처럼 뭐 파워링크라던가 아니면은 어, 가맹점 모집 문의를 받는 티비 광고라던가 그런 것들만 하는 시기는 이제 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어, 프랜차이즈 가맹 광고를 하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들이 좀 있는데요. 그게 프랜차이즈를 위한, 가맹점 모집을 위한 어, 창업 브랜딩이라는 항목입니다. 어, 창업 브랜딩이라 함은 내 브랜드를 가맹점주들이, 그러니까 예비 가맹점주들이, 잠재 고객들이 어떻게 내 브랜드를 인지를 하느냐에 대한 부분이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 브랜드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정보들을 다양한 채널에서 홈페이지처럼 이렇게 좀 쉽고 재미있고 그 다음에 좀 매력적인 컨텐츠로 어떻게 각각 풀어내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옛날에는 뭐 불과 한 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먹방 컨텐츠를 많이 찍으면 그게 자연스럽게 가맹점 모집으로 유도가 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어, 창업 브랜딩이라고 해서 유튜브 채널들 중에서도 창업에 특화된, 그러니까 브랜드에 대한 매출이라던가 아니면은 수익률이라던가 프로세스라던가 이런 것들을 설명해주는 채널을 통해서 영상을 만들고 그 영상을 재가공하고 이 차 광고로 활용을 하고 하면서 우리 브랜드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재미있고 쉽고 편리하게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요런 창업 브랜딩에 대한 내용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내가 어, 창업을 하려고 생각을 해도 이제는 영상에 대한 의존도가 되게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텍스트나 사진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영상으로 나와 있는 정보들을 많이 찾아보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 영상이 나와 있는지를 유튜브에서 찾아보거나 인스타에서, 어, 인스타에서 이제 해당 브랜드에 대한 계정이 있는지, 거기에 릴스가 올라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봅니다. 그래서 한 다섯 가지 정도 어, 창업 브랜딩을 할 수 있는 채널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인스타그램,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자체 채널, 세 번째로는 창업 카페를 통한 브랜딩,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브랜드 블로그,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그 홈페이지가 아니라 가맹점 확장을 위한 프랜차이즈 관련된 내용을 넣은, 어, 랜딩 페이지, 요렇게 다섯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음, 이제 이전에는 홈페이지처럼 홈페이지에 가맹 모집에 대한 내용이나 프랜차이즈에 관련된 내용을 많이 담았었는데요. 요즘은, 어, 인스타 계정도 그 브랜드 계정과 비투씨 계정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창업 계정, 창업 계정 같은 경우는 프랜차이즈에 대한 내용만 담아놓는 계정으로 나뉘는 게 좀 일반적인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어, 신메뉴라던가 아니면 새로운 지점이라던가 이벤트라던가 이런 것들을 원하는 고객들은 식당에 음식을 먹으러 오는 고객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고객들은 프랜차이즈나 가맹점에 대한 내용은 별로 궁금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을 위한 랜딩 페이지가 따로 있고, 인스타그램도 그런 사람들을 위한 프랜차이즈 계정이, 계정을 따로 만드는 게 일반적인 추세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처음에는 같이 운영을 하다가 프랜차이즈 가맹 모집을 하거나 그 프랜차이즈 가맹점 모집 사업을 확장을 하는 경우에는 따로 계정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경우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대한 내용만, 인스타그램에서 창업 광고를 하는 내용만 집중적으로 한번 조명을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홈페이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홈페이지 안에는 지점 위치라던가 아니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히스토리, 그 다음에 신메뉴, 그 다음에 브랜드에 대한 정보를 보통 풀어내는 게 많은데, 창업에 대한 카테고리가 메뉴로 따로 편성이 돼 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그 매장에 오는 비투씨 고객과 창업에 대한 니즈가 있는 비투비 고객이 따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요. 랜딩 페이지라고 해서 어, 창업에 대한 정보만 어, 핵심적으로 모아놓고 이제 그 페이지를 어, 운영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요즘 최근 들어서 어, 작년 정도부터 웬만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는 브랜드에서는 대부분 다 시작을 한, 하는 케이스인데요. 유튜브에 해당 브랜드의 자체 계정을 만드는 겁니다. 옛날에는 뭐 점주 인터뷰라던가 아니면 새로 오픈한 매장의 매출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영상을 찍어서 영상팀을 찍어서 홈페이지로 이제 영상을 보여주는 케이스가 많았는데요. 요즘은 유튜브로 해당 브랜드에 대한 영상이나 창업 정보를 찾아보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유튜브 안에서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처럼 자체적으로 해당 브랜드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해당 채널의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 어, 직원에 대한 이야기, 점주에 대한 이야기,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뭐 점주 인터뷰라던가 대표님의 철학에 대한 인터뷰라던가 우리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특장점, 그런 것들을 어, 유튜브 채널에서 어, 긴 롱폼이라던가 짧은 숏폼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면서 가맹점 모집을 광고를 했을 때 그 가맹점 모집 광고를 보고 사람들이 유튜브 자체 채널로 유입을 시키게 하거나, 아니면 홈페이지나 랜딩 페이지에 들어온 사람들이 유튜브 채널로 가게끔 outlink를 줘서 버튼을 달아서 그쪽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정보들을 영상으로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그렇게 되면은 어, 문의 확률이라던가 아니면 브랜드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자체 채널로 운영을 해서 가맹점 확장을 많이 하게 된 케이스들이 점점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요것도 다음에는 유튜브 자체 채널 운영에 대해서 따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창업 카페에 대한 내용입니다. 창업 카페는 뭐 아프니까 사장이다라던가 고창모라던가 뭐 다양한 카페들이 많이 있죠. 그런 카페들에서, 창업에 관련된 카페들에서 우리 브랜드를 브랜딩을 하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예전부터 계속 많이 해온, 해오던 건데요. 어, 바이럴 작업으로 단순히 글을 쓸 수도 있겠지만 이 같은 경우에는 창업 카페에 어느 정도 비용을 주고 그 다음에 게시판을 할당을 받던가 하면서 그 카페에 오는 회원들을 대상으로 브랜딩을 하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브랜드 블로그를 운영하는 겁니다. 예전에, 예전부터 브랜드 블로그는 많이 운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브랜드 블로그가 지금도 운영을 하는 곳들이 많이 있는데요. 브랜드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텔링이라던가 아니면은 어, 이미지들을 보여주는 그런 것들로 좀 많이 진행을 하는데, 사실 요즘에는 브랜드, 브랜드 블로그라는 그 개념이 어, 이제는 유튜브 자체 채널 운영이라는 개념으로 좀 약간 트렌드가 바뀌어서 그쪽으로 옮겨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요, 지금 시기에서 가장 많이 하는 어, 창업 브랜딩, 내 브랜드를 어, 가, 잠재 고객에게, 가망 고객에게 알릴 수 있는 가장 트렌디한 방법은, 채널은 요즘에는 유튜브 자체 운영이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인스타그램으로 어, 이런 비투비 고객을 위한 계정을 따로 만들어서 운영하는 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누구나 다 예전부터 계속 해오던 방법이기는 하지만 랜딩 페이지를 창업용으로 따로 만들어서 운영하는 케이스. 그 다음에 창업 카페라던가 브랜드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전부터 계속 해오던 일반적인 방법이라서 우선순위가 좀 네 번째, 다섯 번째로 밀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브랜드, 브랜드를 알리기 위한 이 창업 브랜딩 채널들에 대해서는 각각의 채널들을 다음에는 그 하나하나씩 직접적인 잘된 성공 사례를 가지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 다섯 가지를 어 지금 우리 브랜드가 프랜차이즈를 운영하신 대표님이라면 지금 우리 브랜드에서 하고 있는지 점검을 해보시고, 안 하고 있다고 한다면 우선순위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여기에 맞춰서 어, 어떻게 하고 어떻게 컨텐츠를 구성을 하고 내용을 짜야 될지, 예산이라던가 아니면 컨텐츠 내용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한번 기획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어, 성공 사례라던가 잘된 사례들을 보면서 좀 분석을 하면서 설명드리는 내용은 이후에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